워킹하는 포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워킹하는 포즈부터는 어, 정, 정자세로 있는 포즈가 아니라 움직임이 있기 때문에 몸통의 움직임, 다리의 움직임, 팔의 움직임을 정확하게 체크를 해 주셔야 됩니다. 먼저 어, 중심선을 기준으로 해서 몸의 움직임의 중심선을 한번 다시 체크를 해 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 어깨, 비피점, 웨스트, 미디까지의 기울기도 이렇게 찾아주셔야 돼요. 그러면 제가 먼저 이렇게 가이드선을 잡아놨습니다. 먼저 그리드를 해놓았고요. 이 선을 기반으로 이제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첫 번째 칸은 얼굴에, 아, 얼굴이 나타나고요. 삼 등분 해서 두상 하관이 그려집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칸에 이분의 일 되는 구간 넥 포인트가 됩니다. 아, 선생님이 잠시 라인을 조금 잡아놓고 하겠습니다. 보시면 우리 body를 그리드에서 그릴 때 라인에 걸쳐지는 신체 부위가 있고 칸에 걸쳐지는 신체 부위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세 번째 칸 혹은 라인이라고, 라인으로 말을 할 때 정확하게 칸을 말하는지 라인을 말하는지를 좀 막 알아두셔야 됩니다. 그럼 다시 설명해 드릴게요. 자, 넥 포인트, 몸의 급소이기도 하고 중심이기도 한, 그 다음 비피점. 비피점은 오늘 하나 제가 설명을 해드리려고 하는데, 어, 세 번째 라인에 걸쳐서 설명을 해놓은 교재도 있고요. 그 다음 조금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내려서 설명을 해놓은 교재도 있습니다. 무엇이 틀렸다 맞다는 아니에요. 각자 음, 몸 이뻐하는, 지향하는 바디 스타일대로 어, 조금씩 위치가 이제 잡, 위치가 바뀌, 어, 다, 바, 위치를 조금 다르게 설명을 한 건데, 그게 틀렸다 맞다는 아니고 내 기준에 좀 더 이뻐 보이는 구간으로, 어, 위치에 작업하시면 돼요. 이걸로 그, 이런 것 때문에 몸이 크게 바뀌는 건 아니니까. 그 다음에 네 번째 라인이 웨스트예요.
그 다음 또 하나 마지막 다섯 번째 라인, 여기가 미디이긴 한데 제가 설명을 할 때는 여기서 영 점 오 센티미터 내려서 미디를 설명합니다. 이렇게 되면 몸이 조금은 더 길어지게 나오잖아요. 그러면 상의가, 상의 디자인 같은 걸 했을 때 상의 옷을 조금 더 이제 비율적으로 봤을 때 아웃핏이 이뻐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이 정도 비율의 변형은 얼마든지 우리가 작업하면서 신체 부위를 뭐 말도 안 되게 몸통을 이만큼 여섯 칸이나 잡아, 잡을 만큼 길게 그리는 변형은 아니기 때문에 이 정도는 조금씩 이제 본인이 어, 작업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중심선은 반드시 그리고 작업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이제 조금씩 이제 body를 정교하게 커스텀 하면서 이렇게 커스텀 하면서 body를 설명해 드리는데, 중심선을 무엇을 기준으로 하냐면 우리가 워킹할 때 아니지 몸의 움직임이 있을 때 이 중심선을 기반으로 몸이 얼마나 움직였는지를 시각적으로 볼 수가 있어요. 그런 기준선이 되어주기도 하니까 우리가 아직 body가 미숙한 관계로 이런 기준선이 있으면 몸을 얼마나 움직였는지 정확하게 보이기 때문에 아직은 body 등분 그리는 게 귀찮지만 정확하게 그려놓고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제 프린트물 있을 거고 혹은 제가 파일로 다 나눠드렸기 때문에 그걸 보시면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넥 포인트에서 미디까지 움직임을 먼저 체크해 주시면 넥 포인트에서 가슴골 따라서 배꼽, 허리 지나서 허리 배꼽이죠. 허리 배꼽 지나서 미디 중심까지 위치 잡아주시면 됩니다. 잡아놓고 난 다음에 이 지금 방금 새롭게 잡은 이 라인은 몸의 움직임을 나타내는 그 중심, 새로운 중심선을 나타내 만들어 놓은 거죠. 얘를 기준으로 해서 어깨 기울기, 이번에 저는 비피점을 여기다 한번 이 라인에 한번 맞춰 볼게요. 비피점의 기울기, 어깨와 비피점은 같은 기울기로 지나갑니다. 그 다음 허리 기울기, 허리 기울기 같은 경우는 자, 세, 이제 등분을 나눴으니까 여기쯤에 허리가 오는 거죠. 오는데 여기서 허리 기울기를 찾아주셔야 돼요. 허리 기울기. 자, 여기서 설명 한번 해드리자면 새로운 몸의 중심 등분을 잡아놓고 난 다음에 자, 허, 등, 등분 나눴을 때 여기가 허리 웨이스트라고 하면 수평을 움직여서 움직임 있는 허리, 여, 움직임 있는 여, 이 여기 라인에다가 허리의 중심점을 잡아놓고 여기서 허리의 기울기를 찾아주셔야 돼요. 다시 한번 더 미디를 가지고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미디 중심도 역시나 우리가 미디 위치를 이 등분에서 찾아놨었잖아요. 찾아놨으면 얘를 수평으로 움직여서 수평으로 움직여서 미디 중심의 위치를 찾아놓고 이 기울기만큼 찾아, 이 기울기를 따라서 미디 중심의 위치를 찾아놓고 그 다음 이 중심선을 기반으로 해서 몸의 미디 기울기 혹은 고관절 기울기, 골반의 기울기를 찾아주셔야 됩니다. 그렇게 정확하게 찾아놓고 난 다음에 그 다음 미디 기울기 체크하셔서 이렇게 잡아주시면 돼요. 이때 하나 눈치채셨겠지만 어깨와 가슴은 같은 기울, 기울기로 갈 가능성이 많고요. 웨스트와 미디가 같은 기울기로 갈 가능성이 많아요. 자, 여기까지 되셨다면 하관 동그라미 그리드 했는 거에서 직선으로 내려서 목의 두께를 잡아놓고 그 다음 워킹하는 포즈를 관찰해 보시면 어, 거의 상체는 정면을 바라보고 다리만 움직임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 어깨폭 잡아내는 건 이제 아시죠? 두상의 삼분의 이만큼 잡아내시면 되는데 여기서도 하나 말씀을 드리자면 제가 이거는 이제 어깨폭을 어디까지 잡아야 될지를 가늠을 못하는 친구들이 있어가지고 폭을 이제 임의로 설정을 해드린 거고 평균 폭을 조금 더 넓혀서 작업하시는 것들에 대해서는 상관없어요. 그리고 조금 더 높여, 좁혀도 상관없어요. 저는 어깨 좁은 사람이 좋은데요 하시면. 하지만 전체적인 비율에서 어, 너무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는 정도의 그런 커스텀 정도라면 상관이 없고요. 이 어깨 끝점이라고 하는 위치를 정확하게 이해를 해 주셨으면 좋겠는 거는 어깨 끝점이라고 하는 구간은 팔의 관절과 몸의 관절이 연결되어서 딱 교차되는 지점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요 위치라는 거 참고하시고 그려내겠습니다. 몸의 동세를 전체를 관찰해 보면 어깨, 오른쪽 어깨 끝점에서 이 박스와 왼쪽 끝점에서 골반까지 내려오는 이 기울기 박스를 기울게 해보면 뭔가 박스가 이렇게 기울어진 약간의 마른 목골이 나타납니다. 해서 이 전체 움직임을 무브먼트라고 하죠. 이 라인을 한번 찾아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찾아주시고 찾아주시고 난 다음에 이 골반과 이 골반의 폭은 거의 비슷하게 나타나야 되잖아요. 그래서 왜냐하면 정면이기 때문에. 그러면 이때 얘를 조금만 덜 기울어지게 잡아내시면 돼요. 얘는 골반이 확실하게 옆으로 많이 가 있기 때문에 여기 비울기는 안 움직이셔도 될 것 같아요. 여러분도 그래서 이런 비울기도 잘 체크하시, 비율도 잘 체크하시고 몸의 움직임의 기울기도 잘 체크하시면서 그림을 그리셔야 돼요. 하시고 난 다음에 허리 위치, 잘록한 허리 위치를 잡아주세요. 잡아서 몸선을 연결해 보면 이렇게 조금 어색하긴 하지만 몸통이 그려집니다. 몸통이 그려지고요. 몸통을 그려놓고 난 다음에 여기는 지금 완성된 가이드는 아니고 어디까지나 이제 가이드선입니다. 가이드. 그래서 여기까지 작업해 놓고 난 다음에 자, 미디에서 웨이스트까지 삼 등분. 삼 등분을 했어요. 그러면 우리는 제가 처음에 가이드 설명을 해드릴 땐 미디를 영 점 삼에서 영 점 오 센티미터까지 폭을 확보해 주시고, 너무 넓으면 보기 싫으니까 보시고 확보해 주시면 돼요. 자, 여기까지 하시고 미디에서 삼분의 일 되는 구간에 새로운 라인을 잡아서 고관절 라인, 그러니까 몸통과 다리를 연결해주는 라인을 잡아냈습니다. 여기까지 기억나시나요? 그런데 오늘도 역시나 커스텀하는 body를 같이 설명을 하는 거라서 하나 더 설명을 해드리자면, 자, 웨이스트에서 미디까지 이 폭을, 이 폭을 조금 더, 어, 넓게 표현을 해서 골반의 라인을 조금 더 잘 살려서 그리는 걸 설명해 드릴게요. 그러면 자, 삼 등분 하셨잖아요. 그러면 미디에서 삼분의 일 이 폭 안에서 다시 이분의 일 구간 나눠주세요. 나누시고 난 다음에 새로운 고관절 라인이 나타납니다. 여기에 미디, 미디에서 고관절 라인 잡아주시면, 자, 이만큼 고관절 폭이 확보가 됐잖아. 아, 골반 라인이 확보가 됐잖아요. 그러면 아무래도 골반을 그리는 라인이 더 길어지니까 골반의 아름다운 곡선을 조금 더 살려서 그리기 좋아요. 해서 이 정도의 커스텀은 얼마든지 body 그릴 때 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내가 body를 그리면서 내 눈에 조금 더 아름다운 body를 찾아서 이제 작업을 정교하게 커스텀 하시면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오늘 커스텀하는 body로 작업하는 거기 때문에 관절도 역시나 방금 설명해드린 이 라인에다가 잡아서 갈게요. 이때 기울기는 똑같이 잡으셔야 돼요. 자, 여기까지 하시고 난 다음에 자, 여기까지 됐으면 자, 무릎, 아, 다리 땅에 내디디고 있는, 워킹하고 앞으로 내디디고 있는 다리를 보면 이 중심선을 기준해서 발목이 센터를 지나갑니다. 그쵸? 그러면 자, 고관절 라인 여기서 관절 폭은 미디 중심, 미디 요쪽, 이 왼쪽 중심과 우리 고관절 새롭게 잡은 요 라인 여기서 원을 크게 그려가지고 관절 위치 잡아내시고 여기서 쭉 일곱 번째 라인에 무릎 위치 중심 잡아내시고 다시 쭉 뻗어서 발목의 중심이 등분을 나눈 중심선을 지나가게 해주시면 되는데, 이때 마지막 칸에 삼 등분을 해서 삼분의 위에서 삼분의 일 되는 구간에 발목이 오도록 잡아주시면 돼요. 자, 여기까지 됐다면 또 하나 체크를 해야 되는 건 움직임이 있으면서 상체만 움직임이 있는 것이 아니라 다리도 움직임이 생겼어요. 그쵸? 그러면 다리 움직임도 체크를 해주셔야 되는데 무릎의 중심선 그리고 무릎이 꺾인 구간, 이 구간에 대한 기울기를 체크해 주시면 돼요. 이때 하나 재미있는 현상이 있습니다. 허리가 처진 만큼 골반도 처지고 무릎도 처져요. 이렇게 기울기가 생깁니다. 그래서 허리부터 시작해서 내려가는 이 구간이 워킹을 하니까 같이 이렇게 기울기가 아래로 처지는 걸 볼 수가 있는데, 또 하나는 무릎과 발목이 앞에서 뒤라는 투디의 공간감 있게 그리셔야 돼요. 네, 그 그리실 때 이때 하나가 뭐냐면 허리에서, 허리에서 고관절 그리고 무릎까지 내려오면서 기울기에 대한 변화가 점점 더 기울어지는 것도 체크해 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것도 투시의 하나입니다. 기울기 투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무슨 말인지 모르겠으면 일단은 스킵하시고 다양한 body들을 그리면서 조금 더 입체적으로 이해가 되실 거예요. 일단 요런 게 있다는 것만 설명을 이해해 두시고, 자, 무릎에서 역시나 기울기 잡아내서 이때 자세히 관찰해 보시면 허벅, 자, 여기 있는 자, 뒤로 빠진 워킹하고 있는 뒤로 빠지는 다리에 고관절을 잡아주시고 무릎까지는 직선 같은 곡선으로 기울기 위치 잡아주시고, 여기 기울기는 어디다? 무릎이 꺾이는 구간이기도 하고 워킹할 때 꺾이는 구간이기도 하고 무릎의 중심이기도 하죠. 여기서 발목까지는 거의 일자로 떨어지긴 하지만 이때 여기 무릎에서 발목까지는 기장이 짧은 것이 아니라 앞과 뒤라는 투시가 나타나게 그려주셔야 된다는 거 해주시고, 투시라는 거 뭔지 아시죠? 쉽게 말하면 공간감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가까운 곳과 먼 곳, 앞과 어, 저 뒤쪽, 뒷면, 아, 반대편이 아니라 저 뒤쪽에 있는 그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쪽 다리 땅에 내디디고 있는 다리부터 그리겠습니다. 고관절에서 무릎까지 그려주시고, 그리고 무릎에서 발목까지 크게 라운드 바깥 종아리 그려주시고 발목 달라붙게. 자, 안쪽 근육 튀어나왔다가 발목까지 넣어주시면 되는, 발목 근육 잡아주시면 되는데 발목 가까이 올수록 근육이 싹 달라붙어서 긴장감 있게 그려주시고 쓸데없는 군살이 달라붙지 않도록 또 그려주셔야 돼요. 여기까지 되셨다면 복숭아뼈 사선 잡아주시고, 복숭아뼈 그려주실 때 너무 너무 잘 설명하려고 하다가 오히려 안 이쁠 수 있어요. 어색할 수 있어요. 그런 거에 대해선 조금 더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자, 복숭아뼈 묘사해 주시고 발등은 힐을 신고 있는 기반, 그 발을 기반으로 그렸기 때문에 긴 사다리꼴로 발등을 많이 노출시켜 주세요. 발등을 많이 노출시켜 주시고 발가락이 시작한 이 라인에서 발가락은 엄지발가락 기준으로 새끼발가락까지 이렇게 작은 사다리, 어, 작은 사다리꼴 하나 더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반대편 다리 넘어갈게요. 자, 허벅지에서 고관절에서 무릎까지 역시나 움직임이 있다기보단 굵기 변화로 쫙 내려서 그려주시고 여기까지 되셨다면, 아, 무릎이 조금 더 안으로 들어갔어야 되겠네요. 자, 무릎이 조금 더 안으로 들어오게 되고 그려주시면, 자, 여기서 쫑아리 근육이라고 바깥 근육과 안쪽 근육을 이렇게 지금 딱 땅에, 땅에 내디디고 있는 다리보다는 근육 묘사가 더 나타나야지만 투시가 느껴져요. 그래서 바깥 근육은 좀 더 크게, 안쪽 근육도 더 가파르고 경사지게 해서 발목까지 싹 달라붙도록. 워킹 포즈의 포인트는 이 다리, 이 워킹해서 뒤로 빠진 움직임이 엄청 큰 이 다리, 투시가 있는 이 다리의 근육에 포인트가 있습니다. 해서 얘를 잘 그려주시고 복숭아뼈에 저 워킹 포즈를 그려주시면 돼요. 하시고 난 다음에 한 번 더 따듬을게요. 자, 하시고 난 다음에 자, 승모근 삼 등분해서 이제는 설명 안 할게요. 이제 이 정도면은 각자 알아서 삼분의 일 해서 승목을 해주셔도 되는데, 굳이 삼 등분을 하려고 했던 이유는 승모근 이 시작점을 어딘지 설명을 조금 더 명료하게 해드리기 위해서였고, 사람마다 조금씩은 다르고 제가 커스텀 오늘 body 약간의 위치 바꾸는 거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잖아요. 그래서 커-, 어, 승모근 이 시작점이 조금 더 올라가셔도 상관없어요. 단지 너무 bulk up된 느낌만 아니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하시고 어깨, 어깨 기울기는 심하게 나타난 건 아니에요. 그쵸?
자, 어깨 끝, 저 어깨 여기에요. 자, 어깨 여기서 자, 비피점 여기 관절 잡아내시고 여기서 잡아내셔도 되고 아니면 두 번째, 아, 세 번째 라인에 세 번째 라인에서 잡아낼게요. 그게 여러분들한테는 조금 더 지금은 편할 것 같아요. 자, 세 번째 라인에서 팔 관절, 반대편도 같겠죠? 팔 관절 잡아내시고 쫙 펼쳐서 웨스트까지 팔꿈치. 자, 같은 비율로 팔목 그려내시고 팔목 위치까지 잡아내시고 기울기 다시 잡을게요. 자, 해서 손 위치 그려주시면 돼요. 그래서 전체 손 기장은 여섯 번째 이 라인을 넘어가지 않도록 작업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반대편 마저 그려내겠습니다. 똑같은 원리로 어깨 관절에서 팔꿈치까지 그리고 팔목까지 그려주시면 돼요. 해서 자, 어깨 그려낼 때, 팔을 그려낼 때 절대 여기서 더 어깨가 벌어지지 않도록 이 관절 그려놓은 거, 관, 어, 팔 관절 그려놓은 여, 팔 관절이자 어깨 관절이기도 하죠. 이 관절에서 더 벌어지지 않게 동그라미 가이드에서 쫙 그냥 내려오시면 돼요. 그리고 팔뚝도 이렇게 내려오시면 돼요. 여기 겨드랑이가 팔을 붙이고 있기 때문에 그렇죠. 제가 오늘은 어, 여기 비비점을 내려서 그린다고 했으니까 당연히 가슴 라인이 조금 더 내려오겠죠. 반대편도. 자, 위치 잡아주시고 팔꿈치에서 팔 근육 해서 팔목 쓰다듬어서 이렇게 근육이 달라붙도록 그려주시면 됩니다. 그려주시고 손 위치, 손은 이렇게 가이드만 잡아 놓겠습니다. 해놓고 반대편 팔 역시나 관절에서 팔꿈치까지, 관절에서 팔꿈치까지 내려오고 다시 팔 근육 잡아서 팔꿈치에서 팔 근육 잡아서 팔목까지, 팔꿈치에서 팔목까지 이렇게 쓰다듬듯이 내려오시면 돼요.
네, 이렇게 작업하시면 이제 어느 정도 워킹 포즈 다 나타났고요. 허리 라인만 조금 더 제가 날씬하게 한번 따듬겠습니다. 허리를 조금 두껍게 그리, 자, 가이드를 잡은 것 같아요. 그래서 더 꼭 꺾이는 구간은 조금 더 집어넣었고요. 여기 지금 이렇게 확장되는 구간은 좀 더 곡선 느낌으로 이렇게 잡아주시면 돼요. 하시고 어깨 관절에서 쇄골뼈 연결해서 어깨 관절에서 쇄골뼈 연결해서 목뼈까지 그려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하시고, 자, 워킹 포즈의 중요한 부분 한 번 더 짚고 설명 들어갈게요. 자, 워킹 포즈의 이제 넥 포인트에서 넥 포인트에서 미디 중심까지 미디 중심까지의 기울기를 반드시 체크해 주시고, 워킹하는 전체 동세에 대해서 몸의 중심의 흐름이 어디로 가고 향하고 있는지 정확하게 파악을 해주시고 난 다음에, 그 다음 중요한 거는 다리의 움직임 중에 뒤로 빠진 이 친구의 이 투시가 관건이라는 거를 체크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까지 해서 워킹 포즈 설명 끝내겠습니다.